한 번 살면 절대 안 나간다는 아파트. 수원 한일타운. 한 번 들어가면 안 나오는 아파트가 있다고요? 이건 진짜 실화입니다. 북수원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아파트에서 나가면 후회한다는 말이 돌 정도로 인기 있는 아파트가 있어요. 바로 조원동의 한일타운 아파트인데요. 왜 이렇게 살기 좋다는 걸까요? 또 단점은 없을까요? 한일타운 아파트는 무려 오천이백팔십이 세대 쉰여덟 개 동이 모여있는 북수원의 랜드마크예요. 이십사 평, 삼십삼 평이 중심이고 생활 인프라는 그야말로 끝판왕입니다. 도서관, 마트, 구청, 학교, 주민센터가 전부 도보권. 스타필드도 십 분, 성곽길 산책도 오케이. 자연도 가까워요. 벚꽃이 흐드러지는 단지 내 산책길, 광교산 약수터, 두아름길까지. 거기에 무료 테니스장과 만석공원까지 있으니 운동 좋아하는 분들에겐 천국이 따로 없죠. 게다가 앞으로 신분당선과 인동선 역사까지 들어오면 교통까지 더 편해진다는 사실. 북수원에서 실거주 아파트를 고민 중이라면 한일타운 아파트는 진지하게 고려해 볼 만한 곳이에요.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